안녕하십니까, 현대해상 장팀장입니다. 자, 팔월 십이일 여섯 시 팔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화면은 컴퓨터 보시면은 여기 어, 보시면 어제 카톡방, 어제 보면 여기 서른두 명 있는 카톡방인데 저희 사업부 팀장님들 그리고 사업부 관계자분들 들어가 있는 카톡방입니다. 여기 조금만 올려보면 어제 오후 다섯 시, 오후 다섯 시 사십칠 분에 한 장에 이렇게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확대해 보면은 대구 사업부 도입 후보자 리스트 팔월 기준입니다. 예, 요것을 제가 짠 출력을 했는데 이렇게 출력했습니다. 세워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세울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대구 지점, 강북, 대성, 중앙, 광장, 월배, 티씨 이렇게 총, 총 일곱 개의 지점이 대구 사업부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숫자가 세 개가 있는데 합격 목표, 면접 진도, 접수 확정 요래 가지고 삼삼삼, 둘둘둘, 이사삼, 뭐 삼사이 이래 돼 있고 저희 광장 지점이 제일 많습니다. 세 명 목표에 일곱 명이 면접을 받고 여섯 명이 사업부장 면접 보고 시험 쳐보기로 했는 입교 확정 인원입니다. 사업부별로 보시면은 전부 나이대가 삼십오 세에서 사십 대, 오십 대 제일 많습니다. 이렇게 사십 대, 오십 대까지. 그리고 보시면은 주부, 간호사, 그리고 뭐 판매업, 카페, 세라젬, 주부, 프레벨, 영업, 개인사업, 공인중개사, 어린이집 교사, 요리사, 주부, 무역, 학습지 방문교사, 화장품 가게, 간호조무사, 사무직, 주부, 아르바이트, 식당 이런 식으로 예, 이루어져 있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정말 다양한 예, 직업군들을 가지고 있고 한 삼분의 일, 일 이상이 또 주부시고 삼, 사십 대 이렇게 대구 사업부에 팔월 달에 한번 시험 쳐보시기로 어, 하셨는 분들 명단입니다. 예, 이름은 다 가렸기 때문에 개인정보는 예, 노출하지 않았습니다. 그, 그 중에서 또 광장 지점이 <laughs> 눈에 띄게 또 인원이 많습니다. 예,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 정말 요, 요 직업군에 걸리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같은 고민을 하고 같은 생각을 하고 면접을 보고 그리고 마음을 먹고 들어오시기로 이렇게 결정을 하고 팔월 다음 주부터 있는 입문교육에 참석하기로 하셨는 분들입니다. 예.
똑같습니다. 예. 걱정하고 두려운 마음은 있으나 이렇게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는 현대해상 광장 지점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예, 저희 삼 팀의 또 확정 인원이 한 명이 빠져 있습니다. 명단에 십육 일 날 또 면접 보고 일하실 분 한 분 더 어제 올렸기 때문에 명단에는 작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 확정 인원은 삼 팀에 세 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 주부 사원들이 많고, 그리고 이렇게 트레이너분들 일 열심히 잘 하고 있는 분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우리 광장, 어, 넓습니다. 예. 광장 지점으로 팔월에 다음 주 접수 마감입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해상 장팀장이었습니다.